자, 내외기법에서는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죠. 던지는 여기서 손목을 아래쪽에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꺾는 첫 번째 포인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을 꺾은 채로 던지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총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뭐 여기서 임팩트 하나, 여기서 임팩트 둘 이렇게 연습을 하셔도 되는데, 일단 오늘 하실 거는 여기 임팩트를 조금 해볼게요. 이제 왜 그러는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손목을 이렇게 꺾는 것보다는 거의 양손이 거의 몸에 붙어 있다시피, 머리 쪽도 거의 몸에 붙어 있다시피 이렇게 잡고 몸통을 틀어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 물론 힘이 세신 분들은 이렇게 돌려서 꺾기도 하겠지만 포인트 자체는 몸통으로 이렇게 꺾는 겁니다. 몸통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큰 회전을 도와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연습을 하실 거는 아까처럼 팔을 이렇게 아니면은 뭐 이렇게 원을 잡아주셔도 관계는 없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셔도 관계는 없겠어요. 이거나 뭐 이러거나 같이 연습하셔서 이렇게 고정을 딱 시켜주시고 이 상태에서 네, 고관절과 축을 이용해서 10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 없이 한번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4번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팔꿈치를 쳤다가 이렇게 꺾이는 타이밍 때 팡 하고 밀어주셔도 되고, 만약에 여기서 이게 됐으면 그대로 팡 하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척추는 그대로 놓고 팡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을 잡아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